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남성분들이 겪고 있지만 쉽게 말하기 어려운 문제에 대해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노력했음에도 가장 중요한 순간에 아무런 반응이 없어 답답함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또는 몸이 예전처럼 따라주지 않는다고 느낀 적이 있다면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약이나 비용이 많이 드는 치료 없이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하고 안전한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핵심 열쇠는 바로 식초입니다. 식초의 단 하나의 재료를 더 활용하시면 몸의 변화가 서서히 체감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놀라운 레시피는 물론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과 효과를 높이는 운동법, 그리고 좋은 생활 습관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도 먹어봤지만 효과가 없었다고 말씀하시는데 문제는 대개 방법에 있습니다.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 어느 정도의 양이 적절한지, 언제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함께 병행하면 좋은 요소들을 제대로 모르고 계셨던 것입니다. 정말 식초로 남성 건강이 좋아질 수 있을까? 처음 접하면 의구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오랜 시간 발효된 사과식초나 현미식초는 전통적 발효 과정을 거쳐 만들어지며 다양한 유기산과 특히 아세트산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아세트산은 신진대사를 돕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은 우리 몸의 기본 기능을 유지하는 핵심이며 특히 남성 건강에 있어 혈류는 가장 중요한 조건입니다. 발기 기능은 단순한 생리 반응이 아닙니다. 음경 해면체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고 유지되어야만 가능한 결과입니다. 만약 혈액 흐름이 부족하거나 혈관이 약해지고 막혀 있다면 아무리 욕구가 있어도 몸이 반응하기 어렵습니다. 이때 식초가 큰 역할을 합니다. 식초는 혈액을 맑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의 축적을 줄여 혈관을 부드럽고 탄력 있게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막힌 통로를 정리해주듯 혈액이 더 강하고 고르게 흐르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식초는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도 탁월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간과 신장의 기능을 활성화하여 혈액 속에 오래 남아있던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덕분에 몸이 한층 가벼워지고 머리도 맑아집니다. 식초는 자연적인 항균 작용을 가지고 있어 장내 유해균을 줄이고 소화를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만성 피로와 복부 불편감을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가벼운 증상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이러한 요소들은 남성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중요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식초만으로 모든 활력을 회복하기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이 둔화되었거나 호르몬 균형이 예전만 못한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때 필요한 또 하나의 요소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이 동양과 서양에서 모두 활력 증진 식재료로 오랜 기간 사용되어 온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식초와 올바르게 조합하면 마늘은 본래의 효능을 넘어 더 큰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활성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혈관을 자연스럽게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이는 특히 생식기 주변의 미세혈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액이 해면체에 충분히 공급되면 발기 기능은 약하고 불안정한 상태가 아니라 보다 안정적이고 확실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알리신은 혈관벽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플라크 형성 위험을 줄이며 혈관의 탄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모든 요소는 생리적 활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더불어 마늘은 내분비 시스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 보고에 따르면 마늘을 적절히 섭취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코르티솔은 테스토스테론을 억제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 수치가 조절되면 테스토스테론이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 결과 활력 회복에 도움이 되고 감각이 섬세해지며 정신적 안정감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과 호르몬 조절 외에도 마늘은 항균 및 항산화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신체 곳곳에 존재하는 만성염증은 활력을 떨어뜨리고 피로를 유발할 수 있는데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이러한 부담이 완화되고 면역 시스템이 정돈되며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강한 특성 덕분에 식초와 마늘이 함께 사용되면 뛰어난 상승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식초가 혈관 내 노폐물을 정리하는 역할을 한다면 마늘은 그 혈류가 더 빠르고 강하게 흐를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는 정화, 하나는 강화, 이 두 가지 조합은 혈액순환과 호르몬 균형, 전반적인 체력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점은 효과가 특정 기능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해면체 혈류를 증가시켜 발기력을 돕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소화를 지원하고 세포 회복 작용까지 강화합니다. 이러한 회복은 여러 방향에서 차분하지만 확실하게 진행되며 서양 약물처럼 몸에 큰 부담을 주기보다 원래의 자연스러운 기능을 되살리는 방식에 가깝습니다. 이제 가장 핵심적인 섭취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잘못 사용하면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식초와 마늘 역시 정확한 방법과 적절한 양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는 무리한 자극이 아닌 건강한 활력을 돕는 것입니다. 섭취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 표준컵 기준에 사과식초 한 큰술, 약 15ml를 넣어주세요. 여기에 잘 으깬 생마늘 한쪽을 더합니다. 단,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마늘은 으깬 뒤 바로 넣지 말고 약 10분 정도 그대로 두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마늘 속의 주요 성분인 알리신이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을 생략하면 효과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왜 공복 섭취가 필요할까요? 공복에는 체내 흡수가 빠르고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식초의 유기산과 마늘의 알리신이 직접 혈액으로 흡수되어 신진대사를 자극하고 혈액순환과 해독을 돕게 됩니다. 마신 뒤에는 바로 식사하지 말고 약 10에서 15분 정도 기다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이 활성 성분의 작용을 돕고 건강 효과를 높이는 데 중요합니다. 다소 번거롭다면 미리 식초에 마늘을 담가두고 조금씩 섭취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방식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발효 과정에서 알리신이 보다 안정적으로 생성돼 흡수에도 유리합니다. 재료는 간단합니다. 국산 마늘 약 200g, 향이 좋은 흰마늘을 추천하며 여기에 순수 사과식초 500ml를 사용하면 됩니다. 사과식초가 없다면 천연 발효 현미식초도 적절합니다. 단, 반드시 화학 첨가물이 없는 식초를 사용해야 합니다. 준비물은 깨끗하고 건조한 유리병이며 뚜껑이 잘 잠기는 것이 좋습니다. 만드는 과정은 어렵지 않습니다. 마늘을 한 개씩 껍질을 벗기고 깨끗이 씻은 후 가볍게 으깨주세요. 이후 약 10에서 15분 정도 두어 알리신이 생성되도록 합니다. 그 다음 마늘을 병에 담는데 너무 꽉 채우지 말고 약간의 공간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식초를 마늘이 충분히 잠기도록 붓고 뚜껑을 닫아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합니다. 약 일주일 정도 지나면 마늘 색이 옅어지고 부드러워지는데 이 시점부터 섭취하시면 됩니다. 섭취는 매일 아침 식초에 절인 마늘 1, 2쪽이면 충분합니다. 공복 혹은 식후 30분에 드시면 되고 개인의 위장 상태에 따라 조절하면 됩니다. 위장이 강한 분은 아침 식사 전 섭취가 더 도움이 될 수 있고 위가 예민하거나 관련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식사 후가 적절합니다. 중요한 점은 하루 2쪽 이상 드시지 않는 것입니다. 마늘은 열성이 강하기 때문에 과하면 속 불편감이나 구취가 오래갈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의미 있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침마다 이를 실천해온 분들로부터 다양한 피드백을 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며칠 만에 차이를 느꼈다고 말합니다. 관계 시 힘이 되돌아오고 발기 지속 시간이 이전보다 길어졌으며 중간에 쉽게 지치는 현상이 줄었다고 합니다. 이 변화는 신체적 부분을 넘어 심리적인 자신감 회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생기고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안정감과 여유가 형성되며 실패에 대한 걱정이 줄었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자연스레 부부관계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고 정서적 연결이 강화되며 일상이 더 따뜻해졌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건강의 문제가 아니라 오랜 시간 잠들어 있던 남성 자신감과 활력이 되살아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자연요법이라 해도 식초와 마늘을 섭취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천연 재료라도 잘못 섭취하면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식초는 산도가 높기 때문에 과다 섭취하거나 공복에 마실 경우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일부 분들은 속쓰림, 가벼운 메스꺼움, 따끔거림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섭취 시간을 식사 후 30분으로 조정하고 용량도 줄인 뒤 최소 일주일간 몸의 반응을 세심하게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 역시 과도하지 않게 드셔야 합니다. 아무리 효능이 뛰어나다 해도 생마늘은 열성이 강하기 때문에 한 번에 과량 섭취하면 위 자극, 속쓰림, 입냄새, 가벼운 소화 불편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 기능이 약하거나 위염, 궤양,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자주 더부룩함을 느끼는 분들은 처음에는 생마늘 반쪽 정도의 극소량으로 시작하여 며칠간 반응을 확인한 뒤 문제가 없다면 하루 한쪽까지 천천히 늘리는 방식이 안전합니다. 또한 고혈압, 당뇨 등 기저질환이 있거나 장기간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섭취 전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천연 재료라 해도 약물과 함께 사용할 경우 식초와 마늘이 약효에 영향을 주거나 예상치 못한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빠른 효과를 기대하며 용량을 임의로 늘리거나 하루 여러 차례 마시는 것입니다. 이는 전혀 필요하지 않으며 오히려 결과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인체는 기계가 아니라 섬세하고 복합적인 시스템이기 때문에 체질에 맞는 적절하고 규칙적인 자극이 가장 중요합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섭취하면 몸은 점진적으로 균형을 되찾지만 이 리듬을 무리하게 깨면 오히려 반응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은 효과는 많이 먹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실천하는 데서 온다는 것입니다. 정량, 정시, 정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몸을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이 방법과 함께 실천하면 회복 속도를 더 빠르고 강하게, 그리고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세 가지 작은 습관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는 혈액순환, 호르몬 균형, 전신 활력 회복에 도움이 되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보조 방식으로 많은 분들이 아침에 식초 마늘 요법과 함께 시행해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정맥 펌핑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하체에서 심장과 생식기로 혈류를 효율적으로 끌어올리는데 매우 유익한 가벼운 동작입니다. 방법은 단순합니다. 아침에 식초 마늘 혼합액을 마신 뒤 약 10에서 15분 후 두 발을 골반 너비로 벌리고 바로 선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최대한 높이 들고 10초간 유지하면 됩니다. 그 후 천천히 뒤꿈치를 내립니다. 이 동작을 10회 연속 실시하면 1세트이며 하루 3세트를 권장합니다. 한 번에 3세트를 수행하기 어렵다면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 진행해도 무방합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이 동작은 다리 정맥 시스템에 강한 자극을 줍니다. 다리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 하체 정맥의 혈액이 골반과 해면체로 효율적으로 이동하게 되어 발기력 개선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동시에 나이가 들수록 흔해지는 하체 혈류 정체 문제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단순한 이완을 넘어서 남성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는 시상하부에 긍정적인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절차는 간단합니다. 잠자기 약 30분 전에 따뜻한 물을 준비해 발목까지 잠길 정도로 깊이를 맞춘 뒤 약 43도 정도의 온도를 유지합니다. 약 10분간 발을 담그고 원한다면 발바닥을 가볍게 마사지하여 이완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온열 자극 후 2시간 동안 말초 혈관이 확장되고 혈류가 촉진되며 심박수와 혈압이 안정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깊은 수면에 들어가기 위한 최적의 조건을 형성하며 바로 이 깊은 수면 단계에서 테스토스테론이 자연스럽게 가장 활발하게 분비됩니다. 매일 꾸준한 족욕 습관은 발기능 개선뿐 아니라 혈압 안정, 스트레스 감소, 수면 질 향상에도 도움을 주며 중년 남성의 활력 회복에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필수 영양소인 마그네슘과 아르기닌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두 성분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 남성 호르몬과 혈류 개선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은 신경 전달, 심혈관 조절, 혈관 평활근 이완 등 300가지 이상의 생화학 반응에 관여하는 미네랄이며 아르기닌은 산화질소 생산에 필요한 전구 아미노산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 확장을 돕고 생식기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별도의 보충제를 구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 영양소는 식단에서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식품은 바나나, 시금치, 호박씨, 땅콩, 아몬드, 치아시드, 호두 등이 있으며 아침 식사에 곁들이거나 샐러드, 간식, 스무디 형태로 섭취해도 좋습니다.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순환과 성기능 개선뿐 아니라 전반적인 활력 회복, 피로 완화, 기분 안정에도 자연스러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아침에 식초에 절인 마늘을 섭취하는 습관과 함께 실천한다면 특정 증상만이 아니라 몸 전체를 여러 방향에서 지원하는 균형 회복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혈류, 호르몬, 신경계, 수면, 대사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몸이 서서히 안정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꾸준함과 일관성이야말로 진정한 변화와 지속 가능한 회복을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저는 지금도 한 분을 기억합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62세 김 씨입니다. 그는 지역 건강 상담 시간에 찾아왔고 표정은 무겁고 눈빛에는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제 눈을 거의 보지 못한 채 조용하게 말했습니다. 요즘은 거의 반응이 없습니다. 몸도 많이 무겁습니다. 아내는 때때로 실망한 듯 이제 남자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김 씨는 원래 말수가 적고 조용하며 평생 성실히 일만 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60대 이후 체력이 떨어지고 욕구도 줄어들면서 부부관계에서도 자신감을 잃었고 점점 더 말이 없어졌습니다. 아내 역시 그의 어려움을 모두 이해하진 못했고 가끔은 무심코 상처가 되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김 씨에겐 여러 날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제가 아침마다 마늘 식초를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과 잠들기 전 따뜻한 족욕, 그리고 아침 식사에 바나나와 호박씨를 추가하는 간단한 실천법을 안내하자 그는 큰 기대 없이 담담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3주 후 김 씨는 다시 상담에 방문했습니다. 여전히 조용한 모습이었지만 눈빛은 확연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아내와 가까워질 때 몸의 반응이 더 자연스럽고 예전처럼 중간에 끊기지 않습니다. 말은 안 했지만 아내도 느낀 것 같아요. 요즘은 잔소리가 줄었습니다. 기적은 아니었습니다. 김 씨는 여전히 김 씨였습니다. 조용하고 성실하며 일상을 살아가는 평범한 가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표정에는 더 이상 자신을 잃어버린 남자라는 느낌이 없었습니다. 신체의 변화가 부부관계의 부드러움으로 이어졌고 그것은 때로 어떤 처방보다도 큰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례는 결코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작은 변화 하나와 그 꾸준함이 조용히 삶의 방향을 바꾸고 한 남성이 자신의 몸을 다시 존중하게 만들며 때로는 멀어지던 부부 사이를 다시 이어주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실천한 분들이 섭취 시기와 방식, 사용 재료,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의 적용 여부 등 다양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고 따르시면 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불필요한 실수도 줄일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는 절인 마늘을 저녁에 먹어도 되나요? 입니다. 권장하지 않습니다. 마늘은 다양한 장점이 있지만 매운 성질과 강한 열성이 있어 특히 취침 전 섭취할 경우 속이 뜨겁거나 부담될 수 있고 체온이 올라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가장 적절한 시간은 여전히 아침 공복이며 이때 흡수가 가장 원활합니다. 또 다른 질문은 얼마나 절여야 먹을 수 있나요? 입니다. 일반적으로 7일 정도가 지나면 마늘 속 주요 성분, 특히 활력과 연관된 알리신이 충분히 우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더 지나면 맛이 부드러워지고 냄새도 줄어 섭취가 쉬워지지만 처음부터 제대로 절이고 보관했다면 굳이 오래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는 또 하나의 질문은 사과 식초가 없는데 흰 식초도 괜찮나요? 입니다. 가능합니다. 다만 흰 식초는 대부분 산업적으로 정제된 경우가 많아 주로 아세트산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연 발효 사과식초나 전통 방식의 현미식초는 유익한 미량 성분이 함께 들어있어 가능하다면 이쪽을 추천드립니다. 또 흥미로운 질문 중 하나는 흑마늘을 식초에 절이면 더 좋은가요? 입니다. 흑마늘은 항산화와 면역 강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하지만 활력 회복 측면에서는 생마늘이 더 적합합니다. 생마늘을 으깨면 알리신이 적극적으로 활성화되며 이 성분이 혈관 확장과 혈류 개선에 핵심적으로 작용합니다. 반면 흑마늘은 발효 과정에서 이 성분이 일부 줄어듭니다. 따라서 목표가 활력 및 발기 기능 개선이라면 으깬 생마늘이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우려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당뇨가 있는데 섭취해도 되나요? 입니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사과식초는 혈당이나 일부 당뇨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매일 복용을 시작하기 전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에게 상담하고 문제가 없다면 적정량으로 시작해 정기적으로 혈당을 확인하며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방법이 효과를 느끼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가입니다. 일반적으로 아침 공복에 식초와 마늘을 지속적으로 섭취하고 이후 간단한 발뒤꿈치 들기 운동이나 잠들기 전 따뜻한 족욕을 병행하면 대체로 5에서 7일 정도 지나면서 몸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계절이나 활동량과 무관하게 몸이 자연스럽게 따뜻해지는 느낌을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또 아침에는 정신이 더 또렷해지고 밤에는 깊은 잠을 취할 수 있었다는 의견도 많으며 부부 관계에서도 반응이 민감해지고 자신감이 회복되는 것을 체감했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만 보다 명확하고 유지되는 결과를 기대한다면 약 3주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이상적인 기간입니다.
이 시기가 되면 신체가 적응하기 시작하고 혈관의 탄성이 개선되며 호르몬과 대사 조절이 보다 안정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매일 섭취 시간을 지키고 양을 임의로 줄이거나 늘리지 않으며 규칙적으로 관리했을 때에 가능한 부분입니다. 안정성과 일관성은 무엇보다 핵심 요소입니다. 이러한 질문들은 이 방법을 보다 정확하게 이해하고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맞게 조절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는 식초에 절인 마늘이 남성 건강뿐만 아니라 전신 균형에도 자연스럽고 꾸준한 긍정 효과를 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조합이 남성 활력에 도움이 된다는 점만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이 보고되고 있으며 여러 측면에서 신체 전반에 유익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일정량을 꾸준히 섭취할 경우 활력 보조 역할뿐 아니라 중년 이후 흔히 겪는 여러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기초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마늘은 대표적인 천연 항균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알리신을 포함한 유황화합물은 여러 연구에서 박테리아, 바이러스, 곰팡이 등에 대한 방어작용이 확인된 바 있습니다. 여기에 식초라는 산성 환경이 더해지면 보존성과 위생적 측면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면역 기능을 전반적으로 지원하여 환절기나 피로 누적 시 나타나는 다양한 감염성 질환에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면역 외에도 마늘과 식초의 조합은 심혈관 건강관리 측면에서도 관심을 받습니다. 식초의 아세트산은 식후 혈당 조절과 인슐린 반응 개선에 기여할 수 있으며 마늘은 혈관 긴장을 완화하고 혈류를 돕는 역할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두 작용이 함께 작동할 경우 혈압과 혈중 지질 개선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어 장기적으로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는 심혈관 부담을 줄이는 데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뇌졸중이나 심근경색과 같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주목해야 할 부분은 자연스러운 항산화 작용입니다. 마늘에는 셀레늄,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활성산소를 줄이고 세포 노화를 늦추며 간과 심장, 신경계를 포함한 핵심 장기를 나이에 따른 변화로부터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여기에 식초는 미량 영양소의 흡수를 돕고 체내 산염기 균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어 이러한 항산화 효과가 오래 유지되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일정 기간 동안 식초 절임 마늘을 섭취한 후 관절 통증이나 뻐근함이 감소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혈류가 개선되면 산소와 영양 공급이 뼈와 관절 조직까지 원활해지고 염증이 줄며 연골 회복이 촉진되어 날씨 변화로 인한 불편함이 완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활동량이 적거나 초기 관절 퇴행 증상을 경험하는 중년 남성에게 실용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매일 아침 식초 절임 마늘을 섭취하는 작은 습관만으로도 남성 활력은 물론 면역, 혈관, 관절 건강과 전반적인 노화 과정까지 자연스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적절한 방법과 양을 지키며 건강한 생활 패턴 속에서 꾸준히 이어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법이 가진 핵심 정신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몸 안에 원래 존재하던 자연적 회복력을 다시 깨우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설명은 결국 하나의 방향으로 연결됩니다. 우리의 몸은 스스로 균형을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본래 갖춰져 있습니다. 다만 시간이 지나며 스트레스, 나이, 습관 등의 영향으로 그 기능이 약해졌을 뿐입니다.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값비싼 약이 아니라 몸의 자연 회복 시스템을 다시 활성화하는 방식입니다. 단순히 단기 자극으로 반짝 반응을 만들기보다는 내부에서부터 천천히 그러나 안정적으로 회복 흐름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초와 마늘의 활용 또한 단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섭취 후 가벼운 활동, 규칙적인 수면, 영양 균형, 자신의 몸 상태를 살피는 태도 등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할 때 실제 효과가 더해집니다. 하루 만에 삶 전체가 달라지길 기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꾸준함, 올바른 방법, 적절한 섭취량, 정확한 시간과 균형 잡힌 조합은 진정한 회복으로 이어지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남성의 진정한 힘은 단순히 근육이나 순간적인 반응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자신의 몸을 이해하고 관리하며 한계를 인식하고 차분히 넘어갈 수 있는 지식과 실천에서 비롯됩니다. 진정한 활력은 신체와 마음, 그리고 생활 습관이 균형을 이룰 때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작아 보이지만 매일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 사과식초 한 스푼, 마늘 한 쪽, 이어서 가벼운 발 뒤꿈치 올리기, 잠들기 전 따뜻한 족욕, 아침 식사에 바나나 하나와 호박씨를 더하는 것, 이런 행동들은 즉각적인 극적인 변화를 만들진 않지만 믿고 지속하면 몸이 차분하지만 확실한 반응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마 때로는 의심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희망이라는 단어가 멀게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이 내용을 끝까지 보고 계시다는 건 아직 마음속에 작은 불씨가 남아있다는 의미입니다. 그 불씨를 꺼뜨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특별한 기적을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당신의 두 번째 전성기를 다시 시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다시 일어나길 원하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안내입니다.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당신 자신을 위한 선택입니다.
한 번만 진심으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건강한 몸과 안정된 마음, 그리고 더 이상 친밀함을 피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준비가 되셨다면 내일 아침 바로 시작해 보십시오. 따뜻한 물, 식초 한 스푼, 으깬 마늘 한 쪽. 단순하지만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선택입니다.